어.
근데 결국에는 이제 현황을 딱 보니까 빌런들은 다 나가더라.
아, 그러다 요즘 빌런 대학 얘기 안 하잖아요. 그 실험 중에 하나였지 빌런 대학 얘기 안 하잖아요.
실패작이었어요.
어. 음.
그래서 오늘 일단 일 차적으로다가 흔히들 말하는 이제 밝은 픽.
어.
그래서 내려오세요, 심원지씨.
아, 진짜 고마워. 어. 나랑 예전에 그 많이 했잖아. 같이 놀았잖아요. 예, 예, 뭐 나만 방송 들으면 엄청 좋아하던데 항상.
아, 네. 아, 어, 용돈 아저씨. 네. <laughs> 네, 용돈 아저씨.
<laughs> 맨날 나, 나 찾고.
아, 유스팩이하고?
어, 아니 왜냐면 나랑 같은 유스 동기였어요. 나는 아직도 유스예요. 어, 아직도 유스고 나는 어 벗어날 생각이 없어요. 유스에서 계속 살 거야 여기서.
어,
어, 나를 거쳐가는 거지 모든 사람들이. <laughs> 스타판에 입문하면 일단 나부터 접근하는 거야. 어, 어, 나랑 같이 놀고. 어, 어 이런.
아, 그리고 한 명 더 있습니다. 루시아 내려온다.
어, 어쨌든
아, 오늘 제가 모셔온 이유는 두 가지예요.
음.
첫 번째로 엔트리 짤 때 보니까 그러니까 종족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이 친구가 잘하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로 요번에 늪지대전 에결에서 이 친구가 져줘서 우리가 살았잖아요. <laughs> 너무 고마워서. 아, 원래 둘이 좀 친해요. 옛날부터 좀 많이 알아가지고 제가 맨날 배그 버스 태워주던 사이거든요. 하도 못해가지고 내가 맨날 내가 맨날 태워주던 사이인데.
내가 태워주지 무슨 소리야. 내가 맨날 캐리해가지고 다 먹었구만.
어,
스팀 먹나?
아, 어, 먹었다.
먹었다.
근데 업그레이드.
과연 과연.
아, 근데 확실히 울트라가 녹는, 녹긴 녹는다.
빨리 죽는다.
업이 안 돼서.
메딕 위치도 괜찮은데.
어, 메딕 위치 왜 이렇게 좋아? 생각해보니까. 어, 잠깐만.
어? 어?
이거 메딕 위치가 너무
울트라를 막아준다고?
어, 메딕 위치가 개사기인데 이게 양이 많다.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양이. 양이 너무 많다.
후속만 왔으면.
양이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제가 예빈이를 붙였어야 됐을 것 같은데?
퍼닌이 이기지? 오케이?
아이, 퍼니님 용돈 아저씨죠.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마음속으로만 욕해? 그거
아!
관전자 아니야.
겉으로 나오면 안 돼?
랜덤 토스만 나오지 마라 씨. 어?
아니, 뭐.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잠깐만, 종족 알려줘야 되나? 여러분들?
아 아니 아니 봐야 돼 랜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난 그 웃음의 의미를 알아. <laughs> 어, 뭐야? 전진 게이트 한다고?
아니, 어디 가는 거야?
몰라, 나도.
오! 어, 어, 사실, 오.
또루시 사람 맞아?
음, 음, 음. 어, 생각보다, 어. <laughs> 마우스집이 아주.
컴온 컴온. 빌드를 보여줘. 아, 이거 팔 년 서치 가서 알려줬네, 종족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웃어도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웃으면 웃어도 돼.
아, 나 웃상이라.
어, 그런 것 같아.
어.
또르시가 웃상이야. 많이 웃어.
<laughs> 오, 야생.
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없어.
아니, 응? 응?
아, 포토러시 하려고? 아니, 이거 마린을.
보이는데?
어, 근데 모르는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이걸 올릴 수가 있나? 프로는 자나? 그치, 모르면 바보지.
아, 봤다. 아, 근데 probe를 잡아야 돼. pylon 때리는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누르면은.
어?
오, 근데 이겼다, 이거.
어?
이겼다.
와, 아닌데 에스씨비 나오는데?
와, 이게 야, 야생인가?
어, 에스씨비 나오는데?
아니, 질럿 때문에 이게 컨이 안 돼서 그래,
어, 콘하는데? <laughs> 이상하게 좆됐는데?
아니, 근데 포토 완성되면 몰라.
어, 잠깐만. 어, 맞다. 완성될 것 같은데 왜 캐논을 안 때려? 어, 그래도 컨 나름 한다?
일꾼으로도 포토 잡아야 되는데,
에스씨비 다 나와야 되는데. 어, 캐논 깨지면?
캐논 깨질 깨질.
깨지면? 깨졌다!
야!
아! 어, 근데 뭐야?
아니, 짤막당했는데. 아니, 돈.
<laughs> 넥서스.
토스 퇴학시키. 아깝다, 근데. 포토 이거 지어줬으면 이겼다.
엄마한테 전화해라, 보리야.
오, 오,
어, 막 이렇게.
<laughs> 막을 게 없어, 씨.
오, 오!
어, 언더포토.
막을 게 없어, 씨.
아, 엄청 그래. 와, 되게 좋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생마린 러시.
어. 어, 잠깐만, 저거 왜 캐논 안 때려? 아, 때리네, 때리네.
근데 이거 끝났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캐논 안 때리지?
어, 프로브. 근데 벌처 당했
아, 풀업 점사하네. 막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막았지?
십사.
이거 타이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확실히 저 tier가 bionic은 조금 빡센데 그래도 막 아까 하니까 그래도 컨도 하긴 하더만 좀 어색하긴 해도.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단히 가오가 좀 상할 수도 있지만
야, 근데 이거 못 나가? 어? 야! 못 나가?
엘킨이랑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깨면 되죠.
<clears throat> 엘킨벨 같은데?
모아놓고.
어?
이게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되겠지? 앞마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갑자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 엄청 좋아한다?
아니 너무 웃기잖아. 근데 캐리어 뽑아서 이길 수도 있어 진짜.
근데 이거 진짜 공격 안 오면은 이거 이대로 가다 캐리어 나오면은, 아니 상대방 화면이 안 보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상대가 스캔 뿌리냐 안 뿌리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캐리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와씨.
걸렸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보면 올려나? 오는 판단할 수 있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올 것 같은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오는 판단할 수 있나? 근데 골리앗 안, 안 데리고 오면 막히는 거잖아.
근데 애초에 아비터라고 생각해가지고 골리앗을 찍을 수도 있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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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게 뭐야?
어, 뭐야, 골리앗 없는데?
잠깐 골리앗이 한 마리도 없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봐봐, 없잖아. 골리앗 없어.
나 이거 꾸준히 찍어가지고 이긴 경기 본 적이 있어.
아니, 골리앗이 없는데?
진짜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터렛 짓네. 맞네, 아비터 그거 생각하나 보다.
그, 그리고 어차피 터렛을 좀 지어놔야지 좀 괜찮긴 해가지고. 아이.
할 줄 알겠지?
알지, 알지. 어, 바로 배.
없는데? 뭐야, 터렛 하나야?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셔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없는데? 골리앗, 어? 봐봐, 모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왔다 왔다 왔다. 골리앗 없다. 어, 사그럽도 돼 있네.
안 돼, 이거 진짜 아비터인 줄 알았나?
봐봐, 모르, 마린 맞긴 했어.
와, 돈 많긴 하다.
어? 아까 그 마린 앞마당만 깼어도 이런 일 안 일어났는데.
나 이 경기를 유스 대회에서 봤어. 이겼어, 토스가. 이렇게 해서.
어, 근데 이길 것 같은데? 토스가 이대로 쌓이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골리앗 맞네, 맞네.
근데 골리앗 아직 세 마리.
왜 자꾸 때려? 왜 자꾸
오! 오!
골리앗 오네 그래도. 어, 골리앗 점사해놨나? 왜, 왜 저래? 골리앗 상태 왜 저래?
이거 몸, 몸통, 몸통 눌러놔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진짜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니, 진, 아니 근데 골리앗 사이즈.
아, 진짜 이기는 거 아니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상대 이게 오비 안 보이니까.
아니, 저 골리앗 저렇게 찔끔찔끔찔끔 보면 다 잘리고 또.
오, 오!
아니, 골리앗 다 잘리잖아.
연습 다 하셨어.
전사들이 교전 중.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허 사장님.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본적인 빌드 개념 이런 걸 모르는 거지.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일단 일꾼을 잡잖아.
오, 오, 맞네.
응.
추, 추네.
응. 보통 터렛을 깨는데.
뭐야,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잠깐만, 이걸 이긴다고?
<laughs>
이긴 거 같은데?
아니, 이거 헬스비 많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치는 치다, 확실히.
이겼잖아.
이겼어, 이겼어.
아, 근데 물량 많다. 물량 많은데.
근데 이게 스캔을 뿌려야 보니까 이게.
컨트롤 안 해가지고 점사당해서 미치겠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그래도 골리앗 뽑네. 캐리어 상대할 줄 아네.
아, 요새는 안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저기도 진짜 지기 싫은 거지.
저기도 이 약 물고 하네. 와, 진짜 그 군대 가기 존나 싫은가 보다. 진짜 이 약 물고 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근데 골리앗컨이 좀 더 쉬워가지고 캐리어컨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거 같은데?
지신 것 같은데.
아, 확실히 골리앗이 더 쉽다.
아, 골리앗이 컨이 좀 더 쉬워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 멀티 활성화가 안 돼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골리앗을 템으로 잡긴 하더라.
쓸데없이 아는 게 많으면 이러잖아.
음.
너무 쓸데없이 아는. 어, 터진다 이거 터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그래도 풀빛 캐리어가 맞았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쉣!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아, 쉣!
이거 따라올 텐데.
따라갔는데? 스킨도 찍었는데?
거기 터렛 있을 거다.
오, 아, 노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그만 추임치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그래, 체크하네.
오케이, 아, 이게 앞마당 쪼여놓고 멀티 체크.
어, 체크하네.
안 나가면.
했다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건 던졌습니다. 다 들리시잖아요. 수건 던졌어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 손에 마우스를 쥐어주는 게 아니라 호미를 쥐어줬어야 돼. 낫이랑. 호미랑 낫을 쥐어줬어야 돼. 해녀복을 사주던.